이러면은 아, 또 제피까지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아, 상대에서 어? 설마 폭탄 4개? 어? 설마 죽겠어? 어? 그촌? 야, 이거 드루이드가 제일 좋다며 지금. 드루이드랑 악사가 제일 좋다 그랬거든요. 근데 악사는 안 나왔으니까. 자, 드루이드로 하뮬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아! 킬제덴? 야, 킬제덴이랑 실바나스도 좋긴 한데. 실바나스 아니면 하드로녹스? 하드로녹스로 어? 미로에다가 하드로녹스 해가지고 마구마구 부활을 시켜버린다. 실바나스 하면 전설 2장 준다고? 우와! 아, 실바나스 고르면 실바나스가 덤으로 주네요. 그러면은 쌍바나스? 진지하게? 킬제덴? 요즘 메타에 하드로녹스 같은 거 쓰면 맞아 뒤집니다. 짱제덴? 아, 킬제덴 근데 맛이 없는데. 실바나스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실바가 맞는 것 같긴 해. 이거 장로도 나쁘지 않아. 이것도 옛날에 짱로라고 했다고. 이거 사기라 가지고. 혁준이 말 들어. 혁준이보다 못하잖아. 공혁준이 몇 번 집으라 그랬는데. 나 그것만 빼고 집어야겠다. 1번 집으라 했다고? 뭔 1번이요. 투기장은 템포야 이 사람아. 아으, 아직도 투기장을 모르네 저 사람. 투기장은 템포야 이 사람아.
정수님 예구하셨나요?
정수씨 예구하셨나요? 저 예구는 안 해도 보통 블리자드에서 주시거든요. 새로운 확장팩 나오면은. 근데 이번에는 아직까지 안 주시고 오면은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끝까지 일단 좀 배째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끝까지 한번 쌀먹을 시도해보겠습니다. 표범? 야, 이거 셋 다 좋은데. 표범도 좋고요, 바동친도 좋고요, 에메랄드 탐험가도 좋거든요. 진지하게 뭐가 좋나요? 뭐가 제일 좋나요? 진지하게. 표범은 장당 3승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옛날에. 바동친으로 마구마구 주입하자고. 딱 봐도 109점 고르겠지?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지하게 우린 약간 좀 초반 컨셉 덱이란 말이야. 6코는 어차피 많아요. 이미 6코는 3장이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4코가 한 장도 없단 말이죠. 이거는 마나 커브를 고려했을 때 4코를 한 장 고르는 게 맞다. 환생 모면? 7코 68 환생 모면? 나쁘지 않기는 해요. 근데 자연학 탐구가 낫지 않을까? 우리 약간 되게 가볍게 짜기로 마음 먹었으면 이왕이면은 컨셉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왜 제일 점수가 높은 카드를 안 고르시는 건가요? 왜냐면은 저는 점수만 보고 고르는 점수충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거 그냥 스탯이 나쁘지 않아요, 그죠? 이제 연마 의미 없긴 한데 4코 4, 4천 보면은 그냥 나쁘지 않아. 아니 점수 보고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스탯이 이 셋 중에선 나쁘지 않잖아. 근데 아니면 카멜레온 고를까 그냥? 이거 괜히 영능 못 쓰는 거 좀 손해긴 한데. 1, 2 버프에다가 3코에 1, 2 버프에 속공? 나쁘지 않긴 해. 진지하게 카멜레온 한 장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이스! 성장의 고대정령이랑 재배 이런 게 나와줘야 돼 사실 우리는. 해골마? 해골마 한 장 정도 좋죠. 우리 약간 가벼운 덱에 해골마로 약간 템포 잡는 느낌. 자, 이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어나는구나. 정진하거라.
야! 뭔 16, 12 가시사리 비룡이야! <laughs> 야, 뭐야? 야, 이거 뭐 불덩이 정렬보다 더 아파. 이거 뭐야? 아? 우와! 야, 이거 그냥 덱 갈아엎어? 잠시만요. 이거 그냥 레아스타로 하자 한 다음에 덱 갈아엎을까요, 그냥? 야, 이게 은근히 우리 덱이 겹치는 카드가 별로 없네? 우리 한 장, 세 장만 갈아엎으면 되거든? 어?
굶어 죽을 예정.
레아스트로 하자 그 정도라고? 야, 갈아엎을까, 진지하게? 요즘 30대 평균 자산이 2억이라는데 정수씨는 얼마나 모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 상금으로 저는 왜냐면은 약간 이 스타크래프트로 따지면 4드론 빌드를 탔잖아요. 저는 약간 이 프로게이머라는 약간 좀 20대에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했기 때문에 4드론 빌드를 탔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것보다는 많이 벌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건 그렇죠. <clears throat> 미리 땡긴 거죠. 근데 저는 대학교 생활하면서 돈을 못 버니까는. <clears throat>
너 지금 같이 사드론 탔는데 20대에는 못 벌고 지금 영끌하고 있는 우리
등산 좋지.
아, 익명의 후원자님 1,000원 감사합니다.
강영문 저격한 거냐?
강현씨는 이제 지금부터 앞길이 창창하잖아.
다 잘생기고.
근데 왜요까지.
강현씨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그 뭐야 할 뻔했도르까지 합치면은 솔직히 상금 한 10억 벌 수 있었어 진짜로. 그 강현씨가 만약에 헌터레이스를 서울 마스터즈 투어에서 주문 애국사를 골라가지고 그거에서 우승해가지고 그거 포인트 모아서 월챔 나가가지고 월챔 헌터레이스처럼 월챔 우승했으면은 그럼 일단 상금 3억 벌 수 있었고, WCA 그 결승에서 뭐야 던님 만나가지고 던님 이겼으면은 또 1억 벌 수 있었고, 하마코에서도 또 이제 서기님 만나가지고 우승했으면은
노래 하나 바꾸는데도 꾸역꾸역 고단가 맞춰서 바꾸더니 역시 다 생각이 있었구나.
야, 이러면은 숙면하는 용 내면서 시간 벌기만 하면 되겠다.
나도 서울대 의대 갈 수 있었는데 갔으면.
아, 나도 서울대 의대 갈 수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저도 서울대 컴공 갈 수도 있었어요, 진짜로. 수학에서 한 5문제 더 맞히고, 국어에서 5문제 더 맞히고 <laughs> 그랬으면은 갈 수도 있었어요, 진짜로. 진지하게. 수학 29번 태호 생일, 와이프 생일, 내 생일 합쳐가지고 몇으로 찍었더라? 75로 찍었나? 그거 정답 75였으면은 그렇게 5개만 맞았으면 갈 수 있었어, 진짜로.
저도 로또 번호 5개 더 맞췄으면 1등이었음. 이은 이응.
뭐야 이건 또. 야, 이거 잡아야겠는데 근데? 잠시만요. 이거 안 잡으면은 킁킁이 5마리 나오는데? 근데 어떻게 잡냐? 아, 억지로 하면 잡을 수 있긴 해요. 억지로 하면은 진짜 억지로야 근데. 이거 해야 돼.
룩삼의 No Woman No Cry는 합의 2,000원.
야, 억지로 잡는 것보단 차라리 레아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냥? 아니야, 실바로 잡자고? 아, 너무 억진데 근데. 야, 이건 레아가 맞아 근데 이거는. 8턴에 레아 안 날 거면 이 덱 하면 안 돼. 킁킁이 1000마리 뽑아보세요 한번. 실바 속공? 아, 영능을 못해. 영능 할 수 있었으면 했을 텐데 영능을 못해 문제가. 야, 킁킁이! 킁킁이! 미샤! 야, 잠시만요. 오. 이러고 팔코 뽑기? 야, 너무 아픈데 이거. 야, 용족에서 뭐 나와야 되냐? 데스윙? <laughs> 사실 우리 팬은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이제 이 정도 왔으면. 우와! 종이형 너무 좋고! 이러면 종이용으로 가져와 버리면서, 아, 넬름? 해버리면서 영능 속공으로 부여해줘 버리면서, 아, 킁킁이까지 잡아버리면? <laughs> 아, 나가 이 자식아. 되면 생각나는 노래 <clears throat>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로바로 이 노래. 아, 조이씨의 안녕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수씨 저 옆 동네 사는데 공덕 버거킹 뒤쪽에 그레이스 국밥 맛있어요.
저 옆 동네 사는데 버거킹 뒤쪽에 그레이스 국밥 맛있어요.
햄버거 말고 든든하게 국밥도 먹어보세요.
국밥집 이름이 근데 그레이스인 건가요? 야, 그레이스는 너무 약간 고급진 느낌인데? 뭐야 이건? 아?
파이씨! 야, 영코파이 너무 좋고. 아, 버티기만 하면 이기는데. 제피까지를 가져와야겠다, 그죠? 아니면은 얘를 먼저 죽인 다음에 제피까지 버프를 가져온 거를 가져올까? 그럴까? 어떤가요? 그러니까 파이씨랑 자연사로 잡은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이제 88에 들어가면 제일 좋아. 88에 버프가 딱 들어가면은 제일 안 좋은 건 44고. 우와! 이러면 이제 이거를 딱 가져와서
이런 노래 만든 크러쉬가 잘못이지 형이 무슨 잘못이겠어.
그럼 몇 코야? 마그트리도? 아, 근데 좀 빡센데요, 이거? 야, 이건 또 뭐야?
쉴드 10 가능임.
토피야? 아, 근데 이거는 새끼용 해야겠다. 그래야지 지금 교환각이 예쁘거든요. 0코 새끼용에다가 8코 쌍둥이 폭군하면은 우리 자연주문도 별로 없어. 그리고 그죠? 템포 갑시다. 이러고 이제 쌍둥이 폭군으로 쏴쏴 해버리면서.
그대 눈물을 닦아 이 아픔이 계속돼도
여러분 제 귀에 들리는 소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야, 룩삼님 정도면은 진지하게 노래 잘 부르는 편 아니에요? 그래도? 나는 싸미 형님 결혼식 가가지고 싸미 형님 그 스스로 셀프 축가 부르는 거 보고 약간 살짝 눈물 흘렸다고 나는 감동받았다고. <clears throat> 근데 그 입장곡은 좀 별로였어. 입장곡 때 이제 저는 당연히 막 퉁퉁이 비실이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너무 감다뒤였어. 입장곡 뭐 나왔더라? 입장곡 그 콜드플레이 비바다리단가? 그거 나왔거든요. 입장곡이 좀 감다뒤였어. 빰빰빰빰빰빰빰 그거 나왔으면 진짜 감다살이었는데. <clears throat> 아, 형수님 픽이라고? <clears throat> 우와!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아, 근데 이거 좋은가? 이거 코스트가 은근 무겁기는 해요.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우와! 야, 이러면은 가시살이 비록 내버리면서 재배를 해버리면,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자, 13 데미지 들어가자. 아, 8 데미지 들어가자.
이제는 떠나가
뭐야, 대출인 카드 뭐야?
내 소파 위엔 그녀의 흔적만 남아있어요.
<clears throat> 이러면은 또 제피까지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하하, 이 새끼 스컬 말고 63이랑 가져.
이러고 또 레아로 무한 발견을 해버리기 때문에 상대에서 어? 설마 폭탄 4개? 어?
맞았잖아 바다
아니 근데 이거 폭탄 안 맞으려면은 영능을 눌러야 되는데 야, 폭탄 4개가 들어있거든? 근데 또 딱 콜을 하려면은 피날레를 해야 돼가지고 이게
좀만 내 옆에 더 있었으면 내가 더 잘해줄 수
피날레 하려면 영능 못 누르는 게 맞거든요. 이게 맞거든요. 설마 죽겠어? 오. 야, 뭔가 불길하다. 야, 일단 레아에서 뭘 고르든 상관없고요. 여기서 카드에 노란불만 들어오면 되거든요. 야, 뭐야, 폭탄 나온 거 뭐냐? 그렇지만 1폭탄이기 때문에 자, 3승. <clears throat> 확실히 이게 되게 레아만 하나만 눌러도 훨씬 잘 굴러가네. <clears throat> 야, 일단 다 빼고 무조건 레아만 찾을게요. 우리 되게 레아 one tool이라 가지고 레아 없으면 어째 못 이기거든요, 후반 가도. <clears throat>
혁준상은 오랜만에 김정수 방송이라 방 빼준 건데 아득바득 억까하는 거 너무하다예요.
혁준상은 오랜만에 김정수 방송 키는 거라 방 빼준 건데 아드가드 억까 너무하다예요. 아, 갸. 야, 근데 혁준상 요즘에 그러면 뭐 하는데 방송에서? 투기장 이런 거 하나? 혁준상 근데 투기장 하면은 잘 하나? <laughs> 그 양반 옛날에 한창 하스만 할 때도 잘 못했는데 요즘에 뭐 12승 근처도 못 갈 것 같은데? 12승 근처는 가요? 님보단 잘한다고? 야, 내가 그렇게 무시당할 급이 아니야. 내가
최근에 한 판 이겼다고 또 까부네 크크.
뭘 한 판 이겼다고 또 까부네야. 내가 한 판만 이긴 게 아니잖아.
오랜만에 왔는데 정수씨 학교 생활은 어떠셨나요?
아, 오랜만에 왔는데 정수씨 학교 생활은 어떠신가요? 아, 학교 생활은 생각보다 재밌게 했습니다. 종강하고 나서 아는 애들이, 그러니까 친하게 지내는 애들이 집에서 와인 가져왔다고 형도 같이 가실래요? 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졸지에 친구 그 애들이랑 와인도 먹고 왔습니다.
야, 뭐야 이거. 444 뭐야. 아, 잠시만요. 아, 검복수에서 갑자기 여기서. 야, 4444444 뭐야. 오늘 밤. 아, 온 국민이. 아니, 망했는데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야, 이거 12대 질풍이라 가지고 16 데미지요, 심지어는. 아오, 그냥. 아니, 레아 들고 3승 다리가 아니라 레아가 2승 2패를 하고 나왔잖아요. 아니, 2패 하고 나왔는데. 그러면은, 야, 레아 나와가지고 3승이라도 한 거요. 나오기 전에는, 어? 0승이었어. 아우, 이러 죽었잖아. 한 잔에 오늘 밤, 안 온 국민이.